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광순의 육아노트 닥터광순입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있는 모습을 보면 준비 없이 놀아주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요즘 들어 그런 부모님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와 같은 나이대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할 때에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부모님이 준비가 없이 아이와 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또 가정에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제가 되게 충격받았던 일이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을 때 부모님과 많이 싸웠었어요. 공부 열심히 하라고 여러 개의 학원과 과외를 많이 붙여주셨는데요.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지상 과제였었어요. 그런데 제가 재수학원을 다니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빠가 어느 좋은 선생님이 있다면서 만나보러 가자고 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학원을 마치고 아빠가 차를 타고 픽업을 오셔서 저는 조수석에 탔어요. 그때 아빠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박찬호 나온 야구 경기 봤니? 저는 갑자기 왜 이런 걸 물어보시지 싶었지만 아니요, 그냥 인터넷 뉴스만 본 것 같아요. 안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했어요. 그렇게 몇 마디 나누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다시 공부 얘기가 나와서 왜 내가 이런 선생님을 만나러 가게 하냐, 나도 생각이 있다. 아니다, 너는 꼭 이 선생님을 만나봐야 한다. 이런 식으로 또 아빠와 싸웠어요. 그러고선 끝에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랑 잘 지내보려고 일부러 박찬호 안타 얘기도 꺼냈는데 어떻게 너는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한숨이 나왔어요. 저를 위해 준비한 게 정말 고작 야구 얘기인가. 저는 야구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저는 농구를 좋아하거든요. 이 정도 관심 가져준 거에 대해서 내가 부모님께 감사해야 하는 건가. 그 후로도 수도 없이 엄마 아빠와 싸웠고 얘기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가 노는 얘기로 저랑 편안하게 대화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최소한 아이에 대해 자녀를 키우고 자녀가 행복하게 바란다면요. 그리고 아이와의 노는 시간을 준비하는 부모님이라면요. 놀이를 하기 위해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고 또 놀이 상황을 생각해 봐야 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아이를 위한 놀이 방법을 찾아보거나 고민해 보지 않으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준비하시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평소에 고민하지 않는다면 매일매일 닥쳐오는 아이와의 시간을 정처 없이 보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요. 어느 날은 갑자기 공휴일이 돼서 평소에 가던 어린이집을 쉬는 날일 수도 있고요. 또 갑자기 눈이 많이 와서 유치원을 쉬는 날일 수도 있을 거예요. 보통 아이들이 7살 정도가 되어야 날짜나 요일 개념이 정확히 잡힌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매일매일이 당황스럽고 놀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집에 있는 시간이 있다면 꼭 한두 가지 재밌는 것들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지인과 차를 타고 가면서 했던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지인분은 해외에서 유학하고 오신 똑똑한 분이었는데요. 아이를 낳으면서 일을 쉬시고 집에서 살림과 육아도 하시는 분이었어요. 아이는 만 3세 정도 됐어요. 저는 그분께 아이와 주로 뭐하고 노는지 물어봤습니다. 들어보니 그분의 일과는 이랬습니다.
아침 9시쯤에 아이 유치원 등원을 시키고요. 오후 3시쯤에 하원을 시킵니다. 하원하면서 친구네와 같이 카페에 가거나 아니면 아이와 둘이 카페에 갑니다. 5시쯤에 집에 오면 아이와 함께 청소를 하고 식사 준비를 합니다. 식사 후 저녁 7시부터 아이와 책을 보다가 잠을 자게 됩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는 조금 불편했습니다. 제가 불편했던 포인트는 아이를 위한 놀이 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 제 지인분께서는 아이에게 책 읽어주는 것을 정말 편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자신이 하기 좋은 익숙한 육아 방식으로 주로 아이와의 시간을 채웠어요. 책 읽어주는 것이 아이의 언어 발달과 애착에 도움이 되는 것은 잘 알려져 있어요. 저희 아이도 엄마가 책을 정말 많이 읽어준 덕분에 말도 나이에 맞게 잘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오직 독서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놀이의 종류는 여러 가지 많아요. 가성비로 할 수 있는 휴지심이나 밀가루 반죽으로 할 수 있는 놀이도 있고요. 집에 있는 인형이나 주방용품으로 하는 놀이, 그리고 조금 금액을 들인다면 새로 퍼즐 놀이를 구입할 수도 있고 보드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실제 요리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자전거를 타거나 놀이터를 가는 계획을 세워도 좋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고 날씨와 문 여는 상황, 그리고 근처 카페나 맛집까지 알아본다면 정말 좋을 겁니다. 휴대폰으로 찾아도 좋고요. 컴퓨터로 찾아서 쿠팡으로 놀잇감을 주문해도 좋을 거예요. 요즘 대치동 도치맘 영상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이 공부도 물론 중요할 수도 있지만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 삶을 배우고 성장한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지금 6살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초등학생들을 보면 제일 부러운 것이 있어요. 좋아하는 것이 있는 아이들이 제일 부럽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춤추는 것을 열심히 따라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종이접기에 심취해서 가위로 종이를 자르고 테이프로 붙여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들어서 혼자 역할놀이를 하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요즘 우리 성인들은 좋아하는 취미가 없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특별히 취미가 없어요. 특별히 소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소망 가득한 아이들을 보면 너무 벅차고 사랑스러워요. 무언가 도움을 주고 싶고요. 아이의 소망을 지켜주세요. 다시 살아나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겪어봐서 알잖아요. 오늘은 아이와 놀이 시간이 생겼을 때 준비를 꼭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여러 생각들을 말씀드려봤어요. 불편하게 보셨던 분들도 공감하며 보셨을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모두 아이를 사랑하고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소중한 금쪽 같은 우리 아이를 잘 키워갔으면 좋겠어요. 유아 아이들을 키우며 느끼는 생각들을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찾기 힘드실 거예요. 같이 이런 생각들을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새 영상이 올라올 때 쉽게 찾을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닥터광순의 육아노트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